안녕하세요. 풀뿌리 아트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해가 반짝 나와서 아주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그동안 습도도 많은 장마 속에서 식물들이 잘 견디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저희 집 식물들은 지금 조금 힘들어하고 있기는 한데요. 그래도 선풍기 열심히 돌려주고 그렇게 하면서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이 아이들은 거실에 들어와 있는 아이들인데요. 제가 거실에 식물등을 하나 설치를 했습니다. 이게 지금 선반이 4단 선반인데요. 식물등을 설치해서 조금 이제 무늬가 있는 아이들, 또 무늬를 유지해야 되는 아이들 위주로 먼저 배치를 해서 식물등 밑에서 지금 키우고 있는데요. 그나마 또 여름이다 보니까 저희 집은 남쪽이라 남향이어 가지고 여름에는 햇빛이 거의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빛이 부족해서 아쉬움이 많은데, 그나마 요 식물등에 의지해서 무늬가 있는 아이들이 지금 버티고 있는 중인데요. 어쨌든 그래도 식물등 덕분에 잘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식물등 아래서 키우는 식물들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쭉 그냥 감상해 보시고요. 제가 요 나중에 식물등 불 켜진 모습도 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리사 호야 같은데요. 리사 호야네요. 예, 요렇게 조금 무늬가 있는 무늬종 아이들, 또 이렇게 빛을 받아야 예쁘게 색감을 내는 요 오로라 같은 아이들, 예, 무늬 스웨디시 아이비, 이 아이도 굉장히 예쁘게 지금 색을 잘 유지하고 있어서 그나마 참 다행이다 이러 싶은 생각이 드네요. 한번 거실에 들어와 있는 아이들 오늘 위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건 송악 아이비인데요. 덩굴식물이라 줄기가 길게 뻗어나가는 아이인데 저는 줄기를 계속 잘라주고 있습니다. 그냥 요렇게 요 모양으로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줄기는 잘라서 삽목을 따로 해보고 있고요. 이 아이는 아메리칸 블루 제가 삽목해서 물꽂이 해놓고 있고, 형광덴드롱도 식물등 덕분인지 형광색을 아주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지금 이렇게 색을 내주고 있네요. 제가 식물등 믿고 너무 식물들을 빽빽하게 많이 배치를 한 것 같아서 조금 비좁아 보이기는 하는데요. 그래도 조그만한 빛이라도 좀 서로 나눠 먹으라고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이 아이도 좀 이렇게 식물등 덕분에 이렇게 무늬를 아직까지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페페죠. 페페인데, 예. 그리고 이 아이는 무늬 산호수입니다. 무늬 산호수인데 지금 새순이 많이 나왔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베고니아입니다. 베고니아도 색감을 좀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나마 좀 다행스럽다 이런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좀 빛이 부족하고 통풍이 또 제가 너무 빽빽하게 배치를 해서 통풍이 좀 잘 안 될 수도 있어서 또 하루 종일 서큘레이터 돌려가면서 조금 통풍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이 아이는 천국의 계단, 예, 천국의 계단이고 요 아이는 고사리죠. 예. 고사리 갑자기 이름이 아비스? 아비스 고사리인가요? 예, 고사리도 지금 아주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제가 지금 물꽂이한 아이들입니다. 지금 수경으로 키우고 있는 아이들, 이 아이들도 식물등 아래서 지금 한 자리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 카멜레온 달개비는 식물등 아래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색감을 제대로 잘 내지 못하고 있어서 조금 안타깝고, 요 무늬 달개비는 그나마 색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좀 카멜레온 달개비가 조금 색이 다 빠져버려서 초록색이 되어버렸네요. 그리고 이 콜레우스는 그래도 식물등 덕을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수경으로 키우는 아이들도, 예, 제가 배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거실에서 지금 옹기종기 모여있는 아이들, 예, 한번 보고 계시고요. 이제 제가 이거 식물등 설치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예, 요 밑에 이제 이게 식물등인데요. 이렇게 타일을 이용해서 묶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등을 켰을 때 모습인데요. 굉장히 밝게 느껴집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이 식물등이 더 밝은 것 같아서, 예, 굉장히 좀 골고루 빛을 많이 보내주는 것 같아서 정말 좋은데요. 이렇게 조금 공간이 있으면 식물등을 좀 더 설치하고 싶은 생각도 있는데 사실 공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등을 켰을 때 모습인데요. 그리고 이 아이는 돈나무인데요. 제가 수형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가지만 남기고 다 잘랐었는데 이렇게 이제 잎이 많이 나와서 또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요 거실에 들어와 있는 식물들 좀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식물등도 설치한 모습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